삼상 1회선 송전선을 정삼각형으로 배치한 삼상 선로에 자기 인덕턴스를 구하는 식은 그랬네요. 단 D는 전선의 선간 거리이며 R은, small r은 전선의 뭐다? 반지름이다. 그랬네요. 그죠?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야? 삼상의 몇 해선, 1해선 송전선이지, 그지? 예. 자, 그러니까 뭐, 공식 찾은 문제죠. 그죠? 딱 봐도 벌써 눈에 들어오죠? 자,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우리가 보통 작용 인덕턴스라고 하는데요. LW라고 표현하고 밀리헨리 per 킬로미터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데, 이제 정삼각형으로 배열했다 그랬으니까 정삼각형의 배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단도체인 경우와 뭐요? 복도체인 경우 제가 이렇게 설명을 써놨는데, 지금 우리 교재는 다도체로 표시가 돼 있지? 왜냐면 여기 연선이잖아, 그지? 예. 자, 그래서 도체, 단도체이면 0.05 플러스 0.4605에 로그 10에 R분의 D로 나오죠? 예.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되겠어요? 정답은 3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예. 자, 1번은 또 착각하면 돼. 0.5가 아니라 뭐야? 0.05여야 되지, 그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이렇게 해서 등가 반지름 계산하는 것까지 제가 넣어놨으니까 요식에서 만족하지 말고 이거 구하는 것도 우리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놓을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작용 인덕턴스는 전선의 반지름이 작을수록 어떻게 돼? 이격거리가 클수록 어떻게 됩니까? 커진다. 이렇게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 작용 정전 용량 CW가 있는데요. 얘는 마이크로패러 per 킬로미터인데요. 자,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작용 정전 용량은 전선의 반지름이 작을수록, 그지? 이격거리가 뭐 할수록, 클수록 뭐 한다? 작아진다. 꼭 기억을 해 놓으세요. L은 커지고 C는 뭐 한다? 작아진다. 자, 그래서 11번 문제는 정답이 몇 번이 답이 되겠어요? 3번이 답이 되겠죠?